김삿갓 김김삿갓삿갓 김김삿갓삿갓. 안녕하세요. 체험 삶의 감자입니다. 자, 오늘은요 강원도 김삿갓면에 가서 사금 유튜버 황금족제비님과 게스트 그리고 저 이렇게 셋이서 개척 탐사를 다녀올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같이 함께 가시죠.
아, 불렀나요?
김삿갓 김김삿갓. 아, 그렇게 가방 열고 가시는 거예요? 떨어지면 죽을게요.
감사합니다.
예상치 못한 등반이 시작됐네요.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
오케이. 누구보다 빠르게, 나 누구보다 빠르게.
온 사람들만 볼 수 있는 특권 아니겠습니까?
온 사람만 볼 수 있는데 두 번은 오고 싶지 않은데요? 여기 100%죠?
아니요.
전문가의 소견으로 저쪽은 어떠신가요?
그냥 가시죠.
네. 저 여기 할래요.
어디요?
여기.
별로 안 좋아요.
아, 그래요? 제가 하는 말은 지금 다 부정적이신 것 같은데 저 싫어하시나요?
<laughs> 아니요, 그게 아니라.
아, 그게 아니죠?
네.
이런 데는요? 얘네들도 이런 데 뽑으면 될 것 같은데?
거기 말고요. 거기 말고요.
아, 여기요?
여기 해보세요. 아, 이거 직접 만드신 거예요?
아, 이거 선물 받았습니다.
누가요? 이거는 네, 요건 탐나네요.
괜찮죠? 아니, 도전할 데가 없네.
와.
네.
호박돌 박혀 있잖아요.
모자 때문에 안 보이는데요.
보이시죠? 호박돌.
네네네.
이걸 빼셔야 돼요. 네, 손바루 같은 거 있잖아요.
있지?
제 빠루 가지고.
<gasps>
없어?
와, 이거 그거 뭐지? 그 뭐지? 루비.
가렛.
석류석은 엄청 많아요.
드디어 뺐어요, 드디어. 와, 힘들다 진짜. 여기 석선해보세요. 여기 석선해가지고 한번 조사해보세요. 여기 다 빨아들이세요. 생물 없이 왜 이렇게 또 악력 맞습니까?
얼추 됐죠?
아니요, 얼추 안 됐어요. 여기 있잖아요. 그대로 있네요, 여기. 돌 꺼내야 돼요. 저기 박혀져 있는 돌.
어? 어? 답답하신 거 아니죠?
엄청 엄청 답답해.
금은 안 나와도 석류석은 많이 나오겠는데요?
빰빠밤빰빰빰빰. 요거 석류석 아니에요? 요거 요거 요거
어떤 거요?
요거 요거.
오, 크네.
맞죠?
아니, 이거 루비 같은데요?
루비라고요?
이거 적외선을 한번 보면은 나중에 보면은 자외선 아니고? 아, <laughs> 자외선이요, 자외선.
<laughs>
하나, 하나, 하나?
뭐야 이거? 이거 하나요.
있네. 하나, 하나 있네. 요거.
이거 먹기도 좀 애매한데?
하나랑 요거 루비. 루비 맞나요? 나중에 확인해주세요.
오, 루비 같은데? 네네네네. 확인해서 영상 보내드릴게요.
나중에 끄그립니다.
끝, 끝, 끝! 이거, 입 벌린 게 꼭, 그, 소리 지르는 짤 아세요?
네?
소리 지르는 짤 아세요? 우와, <laughs> 이거, 우와. 우와. 한결 같아야 한다. 유튜브 초심 잃지 말고 열심히 잘 하라고 주셨습니다.
자기 표시하고 잃었어요.
<laughs>
왜 이러는 걸까요? 여기 다 오시죠?
5분 쉴까요?
네.
후.
누가 이 사람을 모르시나요?
와, 이거 뻑큐 아니에요? 뻑큐 수석? 추수석인가? 인기가 엄청 많네. 이거 다 주워다가 등강료 꾸미면 딱일 텐데. 잘 먹겠습니다. 아밥인가요? 네, 아밥. 와,
위치가 어딘지도 안 잡혀요. 아, <laughs> 석류석이
아깝죠, 크니까.
엄청 나와요, 엄청.
<laughs>
이거 완전 그 석류석 원석 같은데요, 이거는? 요거요?
이게요? 까만데요? 시꺼먼데?
이게 원래 석류석 원석인데 이거 좀 크기가 별로 좋지
감사합니다. 아, 뭐야, 석류석 아니네.
맞는데?
맞다고요?
혹시 이 버섯을 알고 계신 분은 댓글 한번 날려주시면 감사하겠... 뭐야. 혹시 이 버섯을 알고 계신 분은 댓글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 사신다고요?
감사하겠습니다. 절벽이야, 절벽.
그거 알아요? 이런 데서 사고 나면은 119 부르잖아요.
네. 네? 고!
조심하세요, 여기.
완전 어두워지기 전에 도착해야 되는데. 와씨, 금이고 나발이고 집에 좀 가자, 제발. 아, 8시 좀 안되게 도착했습니다.
야.
와, 집에 가자.